시월 삼십일 목 오늘 국내에서 발생한 주요 사건 및 사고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건 백만 유튜버 살인미수 혐의 일당 구속. 유명 유튜버를 납치하고 살해하려 한 혐의를 받는 일당이 경찰에 구속되었습니다. 피의자들은 범행을 계획한 이유에 대해 함구하고 있으며 경찰은 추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전기 스쿠터 사고 피해자 의식 회복. 지난 시월 이십사일 길을 걷던 중 학생이 운전하는 전동 킥보드에 치여 의식을 잃었던 오십 대 여성이 사고 육 일 만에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경찰은 면허를 확인하지 않고 킥보드를 대여해준 업체에 대해 무면허 방조 혐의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사고, 삼성물산 건설 현장 사망사고. 오늘 오전 여덟 시경 성남시 분당구의 삼성물산 건설 현장에서 하청업체 노동자가 굴착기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삼성물산은 안전수칙 위반 여부 등 사고 원인을 파악하고 있으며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 위창구 화재 발생. 오전 열한 시 십구 분쯤 경상남도 창원시 위창구 대산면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소방당국이 출동했습니다. 현재 인명피해나 정확한 화재 원인에 대한 정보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화재 출동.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쯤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서 화재 신고가 접수되어 소방당국이 출동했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나 상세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